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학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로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일치할 수 있다라는 말씀, 예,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저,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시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예, 종목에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투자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예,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예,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 어제 좀 상승했는데 오늘은 상승했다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반대로 제 계좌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예, 빨간불로다가 득실득실합니다. 예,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예, 아무튼 그 오늘 개인분들께서 코스닥에서 순매수 진행 중이고, 예, 외국인들도 코스닥에서만 순매수 진행 중이며 코스피에서는 기관들의 매수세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은 소폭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차익 순매수도 약간 마이너스 나오고 있죠. 예, 프로그램 매도세가, 예, 약간씩 나오고 있다. 물량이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증시도 좀, 네, 상승해서 마감을 한 부분이에요. 어, 일단은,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 다음 주 분기 실적 발표 때 월가의 예상을 훨씬 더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소식에 좀 상승을 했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올랐습니다. 예, 이날 하지만 경제지표 같은 경우는 좋지 못한 흐름을, 예, 좋지 못했었는, 좋지 못했어요. 예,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 어, 시장 예상치인 삼십오만 명보다 높은 사십일만 구천 명이 나온 상태예요. 경기 둔화 우려에 있어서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 지수 흐름에 맞게끔 야무, 야물딱지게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부분 보여주고 있는데, 어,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십이조 원짜리 약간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종목이에요. 코스피 이백에도 편입되어 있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간단하게 이제 기업 개요 설명해 드리자면, 에스케이케미칼에서 브이에이엑스, 백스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이 되어서 설립된 업체입니다. 예, 백신과 이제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그리고 생산, 판매에 관련된 지식재산권을, 예, 임대 및, 어, 씨엠오 등을 이제, 어, 주요로 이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 예, 최근에 이제, 어, 노바백스가 코로나십구 백신, 어, 백신이죠. 변이 바이러스 감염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한 부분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는 약간 하락을 했어요. 왜냐하면, 예, 이거 생산하는 데 있어서 좀 늦어질 것 같다라는 정부의 입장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실망 매물이 좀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예, 소폭 이제 저점을 올려주는 매수세가 좀 들어왔습니다. 이때 예, 구월 중순으로다가 예, 백신을 이제 보급화 시키겠다, 노바백스 예, 시키겠다라는 뉴스와 함께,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가 안동공장에서 대량으로다가 물량이 나올 것으로 예, 하는 그런 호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예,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예, 좀 조정을 또 다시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과거에는 노바백스랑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다면, 현재는 SK바이오사이언스 지비피 오백십 이라는 예, 지비피 오백십, 예, 백신이죠. 국내 제, 최초로 이제 임상 삼 상에 예, 어, 신청이 들어간, 네, 지비피 오백십 백신. 얘네들 목표로는 그 내년 상반기에 좀 보급화를 시키겠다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일단 임상이나 좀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임상이라도 성공을 해야 뭐 보급을 하든 말든 하는데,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다. 오늘 그 연기금이 어느 정도 좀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어요. 유비에스 증권에서 매수세가 약간씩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어, 지금 얘가 상장한 지가 삼월 십팔일이에요. 삼월 십팔일에 상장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물량 체크를 한번 해보자면, 연기금이 꽤나 많은 물량을 담았습니다. 예, 나머지 기관들은 뭐 팔고 있어도 연기금만큼은 계속 담아줬어요. 개인분들과 함께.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연기금이 어떤 의도로 담았는지, 예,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로서 에스케이바이오 어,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예, 뭐 없어요. 그 뭐 이제 특출나게 뭐 호재적인 부분이 뭐 이렇게 뭐 뉴스로, 예, 거래량이 터질 만한 그런, 예, 재료는 터지고 있지 않는데, 한편 우려스러운 부분이 약간 존재합니다. 예, 지금 대차잔고가 좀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대차잔고가 좀 증가한 부분에 있어서, 예, 상환 수량보다 이제 증가한 숫자가 더 많은 거죠. 지금 보시면, 예, 좀 상환을 해야 되는데, 예, 대차잔고가 예, 좀 많이 능, 증가했다는 부분에 있어서, 예, 좀, 예, 우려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이백에 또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차잔고 증가하는 거, 예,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약간씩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대차잔고 증가하면서 공매도로 쓰였으면 주가가 더 눌렸을 거예요. 근데 쓰지 않고 그냥 빌리기만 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예, 오히려 매수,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숏커버링 매수세가 다시 들어온다고 하면 주가 백신, 어, 임상, 예, 지비피 오백십 임상 삼 상 소식에, 예, 또 이제, 어, 여기에서 머물 주가가 아니다. 어, 여기서 이제 날라가겠죠. 그런 이제 소식이 전해지면. 물입니다, 물. 예, 하도 떠들었더니 목이 말라가지고. 예, 일단은, 어, 지금 여기에서 일 위를 하실 이유도 전혀 없다. 예, 지난 영상과 다를 게 없어요. 다를 게 없습니다. 예. 뭐 저점 올려주고 있고, 뭐 지겹게 들으셨을 거예요. 기술적으로도 매우 좋고, 기관 유해 물량 풀려도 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점. 예, 어, 좋습니다. 흐름 굉장히 좋아요. 괜찮아요. 저점만 이탈해주지 않는다고 하면 실망 매물 출회될 이유도 없고요. 현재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예, 우려스러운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어가요. 너무 지루하고 진부하고 재미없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예, 제가 오늘 이제 카카오뱅크 관련주 해가지고 아홉 시 구 분에다가 이제 여-, 제 홈페이지에 이거 올려드렸는데, 단기 트레이딩 원하시는 분들은, 네, 저희 홈페이지 들어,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이런 거 받아가시면 돼요. 에스이십사 지금 볼까요? 아홉 시 구 분에 올려드렸는데 상한가 같죠? 야물딱지게 삼십 퍼센트 딱 올라서, 예, 마감이 됐습니다. 아홉 시 육 분이면, 아홉 시 구 분이, 예, 아홉 시 육 분이죠? 아홉 시 육 분이면 여기였어요. 예, 여기. 예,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적어도 상한가 이십이 퍼센트는 드셨습니다. 예. 갭을 몇 퍼센트 뛰었냐면 이제 팔 퍼센트 정도 뛰었, 칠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먹었네. 예, 이십삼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예, 예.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도 한번 볼까요? 얘도 이십팔 퍼센트, 얘 뭐 상한가 같네요, 얘도. 예. 이런 거, 예, 받아가시면 돼요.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공짜로 드려요. 예. 예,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예, 메이플이 아니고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면, 예, 어, 홈페이지 상단에, 예, 지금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예, 그 이제 이, 그 무료 추천 종목, 예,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에서 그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다가 실시간으로 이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이제 소장님 영-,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고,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이렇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필수예요. 무조건적으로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보시다 보면 저희가 이제 미국 증시 어떤 식으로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어떤 식으로 상승 마감했는지에 대해서, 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요.
예, 이렇게 이제, 어, 그 추천주들이 나와요. 예, 많게는 세 개, 적게는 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증시가 좀 좋지 못한 관계로 두 개 정도가, 예, 나온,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신라섬유 관련해서 이제, 어, 목표가 삼천칠백사십 원, 손절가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예, 올려드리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한 부분은, 예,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하락했다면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에서는 이제 완전 좋은 게, 어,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예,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다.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진짜로. 예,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예, 정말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도 있고 윈도우 피씨 버전도 있으니까, 예, 무료예요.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